어느 집이나 TV 옆에 또는 아래에 위치한 작은 박스가 하나 있습니다. 언젠가부터 모두의 가정에 TV 옆에 위치한 작은 셋톱박스, 이것은 무엇일까요? 일단 기본적인 용어를 정리하면 디지털 위성 방송용 수신 장비를 뜻합니다. 즉 케이비에스와 이비에스 정도의 공영방송만 시청할 게 아닌 이상 셋톱박스를 통해 위성의 신호를 받아들이는 기기가 티비에 필요한 것이죠. 셋톱박스는 과거 스카이라이프가 위성방송을 한국에서 처음 시작하면서 보급되기 시작했는데 이후 케이블 방송들도 유료 채널 사업을 시작하게 되면서 국내 방송 환경이 디지털로 전환되는 기점에 널리 보급되기에 이릅니다. 이후 디지털의 전환과 셋톱박스의 보급으로 인해 에스디 화질에서 에이치디 화질로 변경되고 방송에 필요한 대역폭이 널리 늘어나게 되었습니다. 최근에는 지역통신사까지 가세하면서 다양한 케이블 서비스가 있으나 역시나 대표적으로는 케이티, 에스케이, 엘지 삼 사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셋톱박스는 모두 유사한 사각 형태의 디자인을 띠고 있으나 사실 국내 셋톱박스의 발전에는 명확한 한계점이 있는데 바로 비용입니다. 서비스하는 기업에서도 보다 저렴하게 제조하여 이윤을 남겨왔고 이로 인해 성능은 방송 수신 역할이 딱 한 개로 자리 잡았습니다. 때문에 이후 제작된 어플리케이션 등의 호환이나 제약이 커 이용자가 한없이 줄어들게 되었고 시장성이 현저하게 줄어들고 있는 중입니다. 이러한 상황을 지나고 있는 셋톱박스 시장에 몇 년 전 대기전력 논란이 크게 일어났는데 다수의 셋톱박스 기종에서 대기전력이 무려 이십 와트나 넘게 소비하고 있어 논란이 된 것입니다. 이십 와트라고 말하면 크게 수치로 와닿지 않을 수 있는데 디브이디, 홈시어터, 보일러, 에어컨, 인터넷 모뎀 등보다 두 배 많은 수치가 바로 이 셋톱박스인 것입니다. 물론 지금은 펌웨어 업데이트 등을 통해 전력 소모량을 줄이는 수준으로 조치를 취했다고는 하지만 여전히 많은 전력량을 소비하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통신사의 셋톱박스를 신청해서 사용해야 할까요? 기본적으로 펌프나 클리앙이나 다 필요 없이 고마워 아이티란 사이트에서 다 해결이 가능합니다. 셋톱박스 영상에서 왜 굳이 고마워 아이티 사이트 이야기를 하느냐 하면 우선 앞서 언급한 대로 셋톱박스에 대한 이해와 문제점, 한계점에 대해 이해는 했지만 그 외에 각 가정별, 지역별 맞춤 상황에 따라서 어떤 셋톱박스가 가장 효율이 좋은지 또는 내가 희망하는 기능을 통신사별 셋톱박스가 지원을 하는지에 대한 명확한 이해가 부족할 수밖에 없습니다. 때문에 다수의 정보 채널이 있겠지만 고마워 아이티라는 사이트에서는 온라인 상담부터 전화 상담까지 분야별 전문 상담원들이 일 대일 맞춤 컨설팅을 진행하고 있어 이와 관련한 세부적인 이해와 상담을 도와줍니다. 혹시 우리 집 인터넷 TV 변경해야 한다면 고마워 아이티에서 무료로 상담을 받아보도록 합시다.